오늘 일상에서 작은 친절을 만나셨나요? 문을 잡아준 손길, 길을 알려준 마음, 힘든 순간에 건네받은 따뜻한 미소, 아무 조건 없이 내민 작은 도움. 그 평범해 보이는 순간들 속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친절하신 주님, 분주한 하루 속에서도 낯선 이에게 베푸는 작은 친절을 통해 주님의 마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에게 건넨 따뜻한 배려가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인지 깨닫게 하소서. 누군가의 작은 친절이 제 하루를 환하게 밝혔던 것처럼 저도 오늘 누군가에게 그런 작은 빛이 되고 싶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닮아 먼저 베풀고 먼저 손 내밀고 먼저 미소 짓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제 작은 행동 하나가 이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당신의 작은 친절이 누군가의 하루를 밝혀주길 기도합니다.